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잡을 거면 해진 잡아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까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Good.
이쪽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이쪽입니다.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어이 뭐 깜짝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그만! 그만!
제 검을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니 궁 없는 앙카가 이거 뭐야, 어떻게 알았어. 감이 날카롭네.
시간이로구나.
살짝 찍기 영역인데
떨어지지 않겠어요.
죽어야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뭐야, 앙카 복사버그 모임. 피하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가 이길 것 같... 아, 이거를 못 피하면 안 되지. Q만 피했으면 이겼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뭐 피하기 힘든 자리긴 했어. 나도 딜 넣을 거 넣으면서 피해야 돼서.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누구였나요?
아니 푸시케 매그노스는 조금 무서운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앙카는 전장되기 전에 죽어가지고 못 살아남. 아슬아슬했죠? 아닌가? 살아났나 보네?
정확하게 베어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그냥 쓸게요. 그냥 이렇게 그으면 이겼죠.
빈틈투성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리와.
잠깐이면
누군가가 연쇄
늑대 시체 확인 해야지.
저 누구야?
무조건 해야지. 이번 시즌? 잘 모르겠는데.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깜짝. 이거 위험한데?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이쪽입니다.
아주 위험한데? 단추를 못 메꿔서?
파라솔만 있으면 꼭 필요하지 않겠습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쪽입니다. 잠시 먹을 것도 쓸만한 것도 많았는데
왜 잡히나 했더니 이동속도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유키의 비밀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니 이거 이동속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계속 따라잡히네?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빈틈투성이에요.
도와줘, 맷! 그렇지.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이, 띠햄, 모임.
잠시 잠시
그치 그치. 너 일로 와. 이리 와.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리는 안 들을 것 같습니다.
딱 이것만 만들고 싸우자. 이거 만들기 전이면 좀 쉽지 않음. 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집중.
하지만 저런 식으로 하면 할만해요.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안 할만한가?
지도 모르겠네요.
아이, 뭐가 자꾸 와. 아이, 저 유키 템 먹고 싶은데?
이쪽입니다. 쓰러지지 않겠어요.
너 여기서 싸울 수 있음?
제 검을 받아주세요.
할 수 있어 여기서?
빈틈투성이에요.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이건 잡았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적이 전장을 누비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병식 씨.
뭘 만드는 걸 좋아하긴
이제 생존자가 5명
에.
제 능력 이 정도일 줄은
남았습니다.
아이 뭐야.
몰랐네요.
야, 분해하고 있는 와중에 진짜 뭐야.
맞죠?
동물이 내는 소리였을까요?
분해하고 있을 때 딴 거 누르면 분해 풀리네?
개인적인
감사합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이 뭐야, 왜 뭐가 뭘 자꾸 줘. 왜 자꾸 주는 거야 이거.
제법 멋진 물.
생나가 자꾸 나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쉽지 않겠는데? 위클 리다이린. 한번
밤이 되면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빨리 싸우고 싶은걸?
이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이쪽입니다.
이제 쓰겠죠? 쓰겠죠? 아, 평캔했다.
쓰러지지 않겠어요.
이거 졌다 이거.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겼네? 다행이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질 뻔했다.
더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laughs> 미클 빠질 때까지 술래잡기 하죠.
제 검을 받아주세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잠시 집중.
곧 보안 콘솔 최종 안전지대를 설정합니다.
아, 이게 딜이 부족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늘 이길 수는 없으니까요.
무술을 빨리 쓸걸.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누구지? 권총 소리인데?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아유, 욕심 부렸나? 평큐하지 말고 그냥 냅다 Q 찍었으면 땄나?
이쪽입니다.
경찰입니다.
그래도 딴 것 같아.
빈틈투성이에요. 여기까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라서 내키진 않아요.
5명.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생나 쪽은 몇 명이야 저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6명? 근데 드론에 단추 빠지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이쪽입니다.
왜 빠지는 거임?
한테 종교를 가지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편안해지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 치워! 드론 때문에 싸움각을 볼 수가 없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동기 쿨 돌았잖아. 띠아가 잡은 드론 훔쳐먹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 검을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네요. 정신 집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 단추 빠지는 거 진짜 섭섭하네, 게임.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단추를 안 치면은 도태되는데 단추 때리면 단추가 뭔 일이야?
여기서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두어야겠네요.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야, 드디어 반가운 얼굴들이다. 레온과 리다이린. 이런 애들이랑 싸우는 게 재밌죠.
이쪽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게 맛있지. 이게 재밌고 이게 게임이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잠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깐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아, 왜 이렇게 많니 사람이.
나뭇가지를 밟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빈틈투성이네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쪽입니다. 마지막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서걱.
누군가
노란머리 두 놈이서 잘 놀고 있구만. 아무나 이겨라. 둘 다 그냥
제 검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같이 죽던가.
아, 잘 쓰겠습니다.
분해. 분해.
기계들이 갑자기 작동한다면
띠아는 그냥 때려도 괜찮음. 이게 원래 범위기면은 늑대랑 같이 있으면 때리면 안 되는데 띠아는 그냥 됨. 그냥 그런 놈이야 얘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이쪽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Q 쓸 줄 알았는데.
하고 있습니다.
분해. 맛있다. 막금고 하트. 정말 쉽지 않은 상대죠.
지금부터 즐겨주세요.
아, 근데 이 친구 로프 떨어지는 위치가 왜 이래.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까꿍.
처치.
줄 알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루프 억가가 좀 컸는데?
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왜 여기 떨어지냐 얘?
승리했습니다.
그냥 세상이 밉겠는데? 5분의 1 확률로 죽는 위치에 떨어졌는걸? 좀 슬프네 뭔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사람 많은 거 알고 있긴 했어. 유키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그런 식으로 쓰면 다음 빵망이 보스를 그냥 내가
잠시 집중.
죽어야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깐만, 나도 진짜 죽을 수도 있음.
잠시 집중.
아, 살았다.
빈틈 투성이에요.
일단 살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추가 금지
아, 이제 죽어도 돼?
쓰러지지 않겠어요.
죽일람 죽여라.
표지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진짜 죽는 건 아니니까 괜찮아. <laughs> 아니, 저기서 나한테 <laughs> 뭐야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진짜 님블이 책임지고 점수 돌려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저게 뭐야.
잘 쓰겠습니다.
쇼이치는 왜 죽어야 했는가.
생존자가 사망.
이거 일반 게임도 아니고 이게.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잠시 빈틈 집중. 이쪽입니다. 여기까지. 이쪽입니다.
까비?
이제 조금 못된 것 같네요.
뭐 궁 없어도 돼.
이쪽입니다. 빈틈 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해요.
폭탄 목걸이 터지기 전에. 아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드론이 이를 막아줘가지고 무장해제가 안 걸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게 말이 되냐 이게? 님블이 책임지고 점수 돌려줘라 진짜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아니, 웃긴 게 뭔지 암? 쇼이치 저런 식으로 죽으면 부활도 안 됨. 진짜 터져버림. 여기 자리 먹죠. 나 좀 세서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우승 후보급이라서 자리 먹을 수 있음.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잘 봐요. 강력한 우승 후보라니까. 다 위로 간 거 보세요. 6명인데.
필요한 게 있다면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20초, 26초, 37초, 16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 등장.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
10초, 7초, 5초, 4초, 3초.
제 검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이쪽입니다. 끄트러지지 않겠어요.
살기만 하면 내가 이겨. 살기만 하면 버텨.
빈틈투성이에요. 여기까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웃었을걸. 이걸 못 버텨?
생존자가
아니 근데 이거 캐시가 나한테 그 W 맞춘 거지? 죽을 피가 아니었는데?
체크인은 누구한테 부탁해야 하죠?
프로그램 각오해.
안돼! 죽어도 3초는 버텨야 돼. 다행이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진짜 죽음이라고.
하면 좋겠네요. 빈틈투성이에요.
이 한 번 먹은 것도 상당히 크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쪽입니다.
끝났어.
잠깐이면 충분해요.
나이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정말 아깝네요. 이건 내가 못했다.
사망했습니다.
Q를 너무 맞았어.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뭐예요? 반갑다.
꽤 당황할 것 같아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아, 금강이 없어버려?
저만 믿으세요.
<laughs> 아, 이 친구 Q 겁나 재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맞아줄게요. 일부러. 이도 일부러 그냥 땅바닥에 버릴게요.
빈틈투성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Good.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2부 리그에선 이겼구먼. 아니 요새 그냥 살아서 야생동물만 잡다 보면은 템 다 나온다니까?
보잘것없는 재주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
오늘 내내 이래. 이게 운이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이런 게임이 된 것 같아.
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
아니야? 이거 운 좋은 놈의 비튀김?
제 검을 받아주세요.
왜 이렇게 공감 못하는 분위기지?
무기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와드가 없어서 좀 그렇다잉.
내가 어떤
저 강화Q는 사정거리가 더 긴가 보네? 이게 맞는다고?
제 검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이런 허무한 죽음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각보다 유약했군.
승급했으면 그만이야. 점수도 낭낭하게 주네. 이 점수 바뀐 방식이 좀 좋은가? 잘 주네. 뭐 이렇게 잘 퍼줘 점수를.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뭐여? 패배자 뭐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저히 못 되는 것 같네요.
뭔데 가져갔냐? 아니 여기서 싸우겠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뭐야? 목숨 걸고 싸울만 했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경쟁을
아니 잘 준다니까 요새? 그냥 게임이 이럼.
이 정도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리는 안 들을 것 같으면 안 되는 지형이군요.
그냥 게임이 살아만 있어도 가차템을 줘. 뭐야, 도제 소리였어?
떨어지지 않겠습니다.
세상 좋아졌다. 제키가 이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전기톱도 안 들고 유키랑 맞딜을 하려고 하다니.
빈틈투성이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호텔 가죠. 원래 제 방어력 전장 안 좋아하는데 이거 템이 너무 좋아가지고 딜 충분하거든?
심호흡을 좀 하고 사는 게 좋겠군요. 체크는 누구한테 부탁해야 하죠? 제 검을 받아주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버니스, 카밀로 둘 다 뭐 1대1로 싸우면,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네요.
아 이걸 못 맞추면은
잠시 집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떡해. 괜히 길어졌잖아 싸움이.
누군가가 연쇄
드론이 뭐 천식 단다?
크게 베어드리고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laughs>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저 총 좋은 총인가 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 이렇게 팍팍 달어. 내가 더 많은 거 아님? 난 카밀로 잡았잖아. 상대방 거 못 보나? 시간?
제 검을 받아주세요. 빈틈투성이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나 제대로 싸울걸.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나 2초인가 남았길래 그냥 죽으려고 대충 한 건데 신경 안정제가 이거 생각보다 많이 채워주는구나.
빈틈투성이네요. 떨어지지 않겠습니다.
이것도 살짝 응용편이죠. 이 이를 쓸까 말까 그냥 관심 없는 척 하이퍼루프로 가다가 그냥 냅다 때려버리기.
밤이 되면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들어가서 잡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엘레나 때문에 인생 망한 것 같은데? 엘레나랑 싸우면 인생 망할 것 같은데?
집중. 떨어지지 않겠습니다.
어우, 질 뻔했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겠네요. 이쪽입니다. 잠시 집중.
아니 왜 안 써? 아 이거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너무 쫄았다. 아 이거는
집중이 잘 되지 않았어요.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못했네. 어차피 진입을 잘해가지고 그냥 궁 맞는다는 마인드로 싸웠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까비?
기도라도 해야 할까요?
응? 여기서 리오를 선택. 도망쳐. 죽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는
좀 안일했네.